네, 안녕하세요. 어동규 프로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그린 주변 왔을 때 런닝 어프로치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릴 건데요. 일단 핀에서 보게 되면 굴릴 수 있는 공간이 한 10m 이상, 그리고 그린에서 떨어진 공간이 한 2m, 1m 이 정도인데요. 이런 상황에 오셨을 때는 퍼터로 하셔도 괜찮지만 풀이 조금 길거나 좀 일정치 않게 풀이 자라 있으면 피칭이나 9번 같은 클럽으로 런닝 어프로치, 좀 굴릴 수 있는 어프로치를 하시는 게 가장 확률적으로 높습니다. 56도를 보통 치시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미스를 하기 가장 좋은 클럽 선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프로 선수들도 굴릴 수 있을 공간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대부분 굴리려고 좀 하는 선택을 하는데, 그래서 피칭 같은 클럽으로 떨굴 수 있는 랜딩 포인트만 정한 다음에 라이를 보고 그 위치에만 떨구려고만 하시면 공은 알아서 퍼팅처럼 좀 굴러가게 돼 있어요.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휘는 라이고 살짝 내리막, 살짝 퉁 이렇게 굴리는 느낌으로만 치게 되면 핀 쪽으로 굴러가게 돼 있습니다. 스윙이 크지가 않고 피칭이나 9번으로 치시게 되면 아주 작은 스윙으로도 충분히 굴릴 수 있기 때문에 미스가 많이 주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왼쪽을 보시고 스윙을 작게 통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해보시면 미스 없이 그린 주변에서 충분히 붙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여러분들도 연습을 해보시면 되고요. 지금까지 어동규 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